완효성 질소가 함유된 복합비료 메가레이스. 특징 및 효과로 속효성인 암모니아태 질소와 완효성인 폴리머 코팅 요소를 혼합하여 질소의 영양관리에 효과적인 형태로 제조된 비료입니다. 철, 망간, 구리, 아연, 붕소, 몰리브덴 등 6종의 미량요소를 킬레이트 형태로 합성하여 효과가 빠를 뿐만 아니라 토양 내 집적도 최소화합니다. 올인원 비료로 입자당 모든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비료 쏠림 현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노란 입자로 토양 시비 후 확인이 가능해 중복 살포를 피할 수 있습니다. 과채류, 과수류, 엽근채류, 특용작물, 잔디 등 모든 작물에 광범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구성 성분으로 질소 14, 인 10, 가리 15, 고토 1.5 외 미량 요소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사용 방법으로는 노지 재배와 시설 재배로 나눠져 있으며 그 사용량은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